성인은 어떤 것에도 머무르지 않고 사랑하거나 미워하지도 않는다. 또 슬픔도 인색함도 그를 더럽히지 않는다. 마치 신에게 더럽히지 않는 연꽃처럼 연꽃잎에 물방울이 묻지 않듯이 성인은 보고 배우고 사색한 어떤 것에도 더럽혀지지 않는다. 사악함을 털어버린 사람은 보고 배우고 생각한 어떤 것에도 집착하지 않는다. 그는 다른 것에 기대어 깨끗해지려고 하지 않는다. 그는 탐내지 않고 탐욕에서 떠나려 하지도 않는다. 세상 사람들이 훌륭하다고 보는 것들을 으뜸가는 것이라 생각하고 그 생각에 붙들려 그 밖에 다른 것들은 모두 뒤떨어졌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 이런 사람은 여러 가지 논쟁을 뛰어넘을 수가 없다. 그는 본 것, 배운 것, 계율과 도덕, 사색한 것에 대해서 혼자서 어떤 결론을 내리고 그것에 집착한 나머지 그 밖에 다른 것은 모두 뒤떨어진 것으로 안다. 사람이 어느 한 가지만 중요하다고 여긴 나머지 그 밖에 다른 것은 모두 가치 없다고 본다면 그것은 커다란 장애라고 진리에 도달한 사람들은 말한다. 현명한 이는 행동과 말과 생각을 잘 통제한다. 실로 현명한 이는 모든 것을 충분히 통제한다. 현명한 이는 조금씩 천천히 그리고 쉬지 않고 마음에 끼인 때를 씻어낸다. 마치 은을 다루는 야장처럼 쇠에서 난 녹이 그 쇠를 먹어 치우듯이 악행은 그 행위를 한 사람을 비탄에 빠뜨린다. 날 때부터 천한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다. 날 때부터 수행자가 되는 것은 아니다. 그 행위에 의해서 천한 사람도 되고 수행자도 된다. 출생을 묻지 말고 그의 행위를 물어라. 선 남자여, 악한 것을 통제할 수 없음을 알라. 탐욕과 악행으로 너 자신을 오랫동안 고통에 빠지게 하지 말라. 음욕보다 뜨거운 불이 없고 증오보다 더 단단히 조이는 것은 없다. 무명보다 더 빽빽한 그물은 없다. 다른 사람의 잘못은 보기 쉬우나 자신의 잘못은 보기 어렵다. 다른 사람의 잘못은 왕대처럼 잘 골라내나 자신의 잘못은 능숙한 사냥꾼이 자신을 위장하듯이 잘 감춘다. 선과 악을 모두 초월하여 청정한 삶을 살고 이 세상을 옳게 이해하고 사는 이가 곧 비구이다. 아무런 가르침도 받지 않은 바보가 침묵한다고 해서 성자가 되는 것은 아니다. 마치 저울질 하듯이 선한 것을 취하고 악한 것을 버리는 현명한 사람이라면 진정으로 성자이다.
이 세계의 양면을 이해하고 있는 사람만이 성자라고 불리운다. 도 중에 제일은 팔정도이며 진리 중에 제일은 사성제이다. 법 중에 제일은 무욕이며 사람 중에 제일은 부처님이다. 이것만이 유일한 길이다. 청정에 이르는 길은 이것 외에 없다. 이 길을 따르면 모든 악을 멸할 수 있다. 이 길을 따르면 능히 고통을 없앨 수 있을 것이다. 이것이 바로 내가 고통의 화살을 뺄 수 있게 되었을 때 천명한 길이다. 스스로 힘써 노력해야 한다. 여래만이 유일한 스승이다.